안녕하세요. 오원춘은 수원의 초등학교 주변에서 길 가는 여성을 납치해 성폭행을 하고 여성을 삼백오십육 조각을 내어서 일부는 변기에 버리고 일부는 소각로에서 소각했다는 끔찍한 범죄 행각을 벌였습니다. 어떻게 인간이 이런 짓을 할 수 있을까요? 그래도 천만다행인 건 이 범죄가 쇼였을 가능성이 매우 크다는 점입니다. 이 사건이 왜 쇼였는지 영상으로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지난 일 일 오후 열 시 삼십이 분 수원 지동초등학교에서 목골놀이터 방향으로 육십 미터쯤 떨어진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씨입니다. 한 여성이 초등학교 쪽에서 우씨 쪽으로 걸어오다 갑자기 쓰러집니다.
영상을 잘 보시면 피해 여성은 스스로 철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오원춘이 밀치기도 전에 알아서 스스로 철문 안으로 들어갑니다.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씨입니다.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씨입니다.
직선으로 가다 대문 쪽으로 몸이 향합니다. 피해자 여성이 철문으로 들어가고 나서야 오원춘이 여성의 몸을 밀칩니다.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씨입니다. 한 여성이 초등학교 쪽에서 우씨 쪽으로 걸어오다 갑자기 쓰러집니다. 인도. 검고 희미한 사람의 형상이 나타납니다. 이번 사건의 피의자 우모 씨입니다. 한 여성이 초등학교 쪽에서 우씨 쪽으로 걸어오다 갑자기 쓰러집니다.
제가 이 영상을 정밀하게 분석했고요. 스스로 들어간 게 맞습니다. 어떻게 된 거냐 하면은요. 피해 여성은 초등학생이 연기한 걸로 보여집니다. 서로 호흡이 안 맞은 거죠. 오원춘이 밀치면 그때 들어갔어야 하는데 연기자가 초등학생이다 보니까 미리 들어간 것입니다.
당시 씨씨티비 화면입니다. 화면 왼쪽에서 범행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화면 오른쪽에 한 여성이 보입니다.
저 여성은 누구일까요? 처음엔 오원춘과 공범으로 의심했지만 아닙니다. 오원춘 쇼를 제작한 관계자로 보아야겠지요. 납치하는 걸 목격하고서는 신고를 안 합니까? 아마 자기가 씨씨티비에 안 나오는 위치인 줄 착각했나 봅니다. 오원춘 사건은 쇼였음이 확실합니다. 여기 목격자가 또 있네요. 왜 이분은 신고를 안 했을까요? 피해 여성이 소리도 지르고 난리 쳤을 텐데요. 참 전입가경이군요.
다시 한번.
여러분, 제가 사건 현장에 직접 가봤는데요. 저 그림에는 페인트 가게만 나와 있지만 커다란 오 층짜리 연립이 있었습니다. 반대편에도 큰 오 층짜리 연립이 있었고요. 큰 방과 작은 방이 오원춘 집 방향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저기서 피해 여성이 살려달라는 소리 몇 번만 질러도 동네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나오는 곳이었습니다. 또 철문에서 출입문까지 칠 미터 이상이고 바닥에 누운 피해 여성을 끌고 가기도 힘들어 보이고 소리를 질려도 열 번은 더 질렸을 것 같은데요. 범죄를 저지르기에는 불가능한 장소 같습니다. 오원춘이 잠시 나간 사이에 피해 여성은 문을 잠그고 경찰과 통화했다는데요. 오원춘이 나갈 거면 피해 여성이 문을 못 잠그게 포박을 더했어야 하고요. 휴대폰은 왜 놔두고 간 겁니까? 전혀 말이 안 되지요. 그리고 피해 여성과 경찰과의 통화 녹음을 들어보면 오원춘이 잠긴 문을 이십 초도 안 돼서 따버리고 들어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출입문 자물쇠를 보십시오. 보조키까지 세 개나 있습니다. 따고 들어올 수가 없는 출입문입니다. 오원춘이 이십 초도 안 되어서 들어오다니요. 말이 안 되지요.
경찰입니다. 말씀하세요.
네, 여기 목골놀이터 전에 집인데요. 저 지금 성폭행 당하고 있거든요.
목골 놀이터요?
네, 목골놀이터 전에 집인데 어느 집인지 모르겠어요.
어, 지동이요?
네, 지동초등학교 좀 지나서 목골놀이터 가는 길쯤으로요.
선생님 핸드폰으로 위치 조회 한 번만 해볼게요.
네.
저기요, 지금 성폭행 당하신다고요? 성폭행 당하고 계신다고요?
네, 네.
자세한 위치 모르겠어요?
지동초등학교에서 목골 놀이터 가기 전에요.
지동초등학교에서
목, 목골 놀이터 가기 전이요.
누가, 누가 그러는 거예요?
어떤 아저씨요. 아저씨 빨리요, 빨리요.
누가 어떻게 알아요?
모르는 아저씨예요.
문은 어떻게 하고 들어갔어요?
저, 저 지금 지금 잠갔어요.
문 잠갔어요?
내가 잠깐 아저씨가 나간 사이에 문 잠갔어요.
들어갈 때 다시 한 번만 알려줄래요?
아, 잘못했어요. 아저씨 잘못했어요.
여보세요? 주소 다시 한 번만 알려주세요.
치고 계시나요? 피해자 가족에게 사과할 용의가 있습니까?
조두순은 출소 이후로도 자기 잘못을 인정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오히려 범행을 부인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미 십이 년형이라는 죄값을 다 치렀고 자기가 범행한 게 사실이라면 왜 용서를 구하지 않고 억울함을 호소할까요? 죄값을 다 치른 상태인데 용서를 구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죄를 지어놓고 죄값을 다 받은 상태에서 억울하다고 하는 게 무슨 의미가 있다고. 아마도 어쩌면 조두순이가 진짜로 억울할 수도 있지 않겠냐는 생각이 얼핏 들어 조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조두순이가 출소를 하면 한바탕 소란이 일어날 것이 예상되었는데도 언론에 의해서 출소 날짜가 공개가 되었고, 그뿐만 아니라 조두순이 사는 집 주소까지 탈탈 털려버렸는데요. 어떻게 조용히 출소시켰을 방법은 없었을까요?
진심으로 뉘우치고 계시나요? 피해자 가족에게 사과할 용의가 있습니까?
제가 조두순 사건을 조사하면서 한 가지 이상한 점을 발견하였는데요. 신문, 방송사, 인터넷 등 그 어떤 곳에서도 사건 시간과 장소가 공개되지 않았다는 점입니다.
사건이 일어난 시간과 장소를 찾기가 너무 어려웠습니다. 아무리 뒤지고 찾고 찾아보아도 사건 시간과 장소를 찾아보기가 정말 어려웠습니다. 참 이상하다. 왜 유독 조두순 사건에만 시간과 장소가 공개되지 않은 것일까요? 이러한 의문을 가지게 되었고 결국 아, 여기에 분명 뭔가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튕기는 게 있을 것이라 생각한 거죠. 그러나 정말 천신만고 끝에 사건 현장 지도와 사진을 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서 다시 확인해보니 과거에 방송에도 나왔고 경찰로부터 직접 받은 거라 확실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지도와 사진을 보니 의문점이 많이 들었습니다. 우선 나영이가 다니던 초등학교 이름이 궁금해서 안산 지역의 학교 지도를 찾아보았는데 조금 힘들어하던 참에 그 초등학교가 원곡동에 위치해 있다는 정보를 얻었고 혹시 그럼 원곡초등학교인가 싶어서 검색을 하니 사진과 똑같은 학교가 하나 나왔는데 안산서 초등학교였습니다. 그렇다면 범행 현장에 가보겠습니다. 오른쪽이 사건 당일 나영이가 이동한 경로인데요. 실제 현장 사진을 보시게 되면 이런 곳입니다. 교회 옆에 좌측으로 나 있는 계단에서 조두순에게 납치되었다는데요. 교회 건물로 끌고 들어가서 일 층에 있는 화장실에서 성폭행을 당했다 하였습니다. 조두순은 화장실에서 아이를 마구 때렸다는데요. 아이는 울고 소리치고 비명지르고 난리 쳤을 텐데요. 그 소리를 듣고 그 건물 안 사람들이 화장실로 몰려오지 않았을까요? 사 층 건물 복도라 소리가 크게 울렸을 것 같은데요. 이 건물은 일 층부터 사 층까지 있는 연립입니다. 여기서 범죄가 가능할까요? 절대 불가능하겠지요. 그래서 방송이나 언론이 범죄 장소를 공개 안 한 이유가 있었던 것입니다. 또 범죄 시간도 여덟 시 이십 분이라고 하는데요. 출근 시간이며 학교 등교 시간에 범죄가 가능할까요? 불가능하겠죠. 사건이 일어난 이천팔 년도에는 학교의 학생 수가 지금보다는 많을 때라 등교 시간에 납치한다는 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공개하지 않았던 거였군요. 보통 일 층 화장실은 잠가 놓는데요. 방음도 잘 안 돼 보여. 아이 비명 소리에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 나오기 딱 좋겠네요. 거기다 복도이니 소리가 엄청났을 거예요. 잔인하게 성폭행했다는데 오십육 세 성인과 여덟 살 초등학생과 성관계가 가능한가요? 부부도 속궁합이 중요하다는데 어른과 아이가 가능하겠냐고요. 아이 몸에 이물질이 들어갔고 그 과정에서 아이는 큰 신체 손상을 입었다고 하는데요. 그렇다면 조두순도 그곳에 최소한 상처가 났을 겁니다. 조두순은 자기 몸에 상처가 없다고 호소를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남자는요, 여성과 성관계 같더라도 갑자기 몸에 통증을 받으면 흥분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당연히 발기도 죽게 되고요. 이런 현상은 비뇨기과 의사나 왁싱샵 원장님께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성인과 팔 세 아이와는 통증 때문에 강제 성관계가 불가능합니다. 조두순 사건이 여론의 뜨거운 관심을 받으려면 범죄 행각이 매우 잔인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던 과거부터 현재까지의 아주 잔인했던 범죄들은 대부분 쇼였던 게 많습니다. 작가들이 픽션을 쓰다 보니까 대부분 개연성이 부족하며 아주 잔인하게 표현하지 않고서는 사람들의 관심을 받을 수가 없어 조두순 범죄 행각도 아주 잔인하게 묘사한 듯 보입니다. 조두순 그의 아내가 쓴 탄원서 내용을 보면 조두순 실제 성격은 온순하다고 합니다. 사람들에게 불쾌감을 주지 않고 가정적이고 가사일도 많이 도와준다고 합니다. 술을 먹으면 약간의 주취는 있어도 크게 실수하지는 않는다네요. 화면의 진술서를 보면 자신은 팔 세 아이를 성폭행한 일이 없다며 범죄를 극구 부인하고 있습니다. 현재까지 조두순의 범죄 행각의 증거로는 화장실 문에 발견된 지문과 운동화에 묻은 혈흔이라던데, 글쎄요, 경찰 조사에 의하면 조두순이가 증거를 없애려고 물 청소를 그리 깨끗하게 했다는데 지문이 어떻게 나왔을까요? 사건 이후 이틀이 지나서야 조두순을 집에서 검거했다는데 운동화는 빨지 않고 뭐 했을까요? 조두순은 자신에 대한 범죄 증거가 조작되었다는 주장이고 자신의 성기도 상처 하나 없다는 입장입니다. 조두순은 재판에서 자신의 범죄 현장인 교회에 간 적이 없다고 했다가 진술을 번복했는데요. 글쎄요, 횡설수설한 건지 아니면 나영이와 대면을 요구하는 과정에서 잘못 전달을 한 건지는 모르겠지만 워낙 조작이 많은 세상이라 아무튼 조두순은 시종일관 교회 화장실에 간 적이 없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조두순은 나영이와 대면을 강력하게 요구하고 있었으나 들어주지 않았다 하네요. 나영이가 그린 그림이라는데요. 바닥에는 쥐와 벌레가 돌아다닙니다. 한 손에는 숟가락, 다른 한 손에는 맛없게 보이는 밥그릇을 들고 있습니다. 두 눈에는 눈물을 흘리며 고통스러워하고 있고요. 법봉 대신에 조두순 머리를 판사망치로 내려치고 있는데요. 이것은 조두순에 대한 폭력적인 응징인 동시에 많은 형량을 받게 해달라는 나영이의 마음을 표현한 그림입니다. 그러나 이 그림은 나영이가 그린 그림이 아니라 어른이 그린 그림으로 보여집니다. 퀄리티가 높은 표현으로서 팔 세 아이가 저런 수준 높은 표현의 그림을 그리지 못합니다. 아이들은 단순하기 때문에 저런 그림을 그릴 수는 없습니다. 마지막으로 법무부가 공개한 수감생활 내 조두순입니다. 저는 아무리 봐도 조두순 같지는 않아 보이는데요. 사진에 모자이크 처리를 살짝 했지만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초반으로 보이는데요. 주름살도 없고요. 흰머리도 보여야 하지 않을까요? 다른 사람 같아 보이지요? 아닌 것 같습니다. 조두순이가 솔직히 수감 생활을 했는지도 의심스럽습니다. 이 세상은 쇼와 같은 것이니깐요.